딱 누르기만 하면 알아서 다쳐주고 으깨주고 섞어주는 쉽고 빠르고 강력한 이치장 다치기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바로 다치자마자 그대로 요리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다치니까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굵게 다치고 가늘게 다치고 갈아버리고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다진 마늘 사지 않아도 깐 마늘 통째로 무선이니까 그 자리에서 대형 용기로는 생고기 다져서 만두소 만들어 만두도 예쁘게 피춰먹고 고추 양념도 내 손으로 안심하고 건강하게 중형 용기로는 야채 다져서 볶음밥도 뚝딱 소화 잘 되는 야채죽도 간편 뚝딱 계란말이도 예쁘고 맛있게 마늘 바로바로 파 바로바로 양념 다지기굿 작지만 강력한 모터 삼중 에오리날 녹슬염려 없는 스테인리스 소재 무선 충전 시스템 대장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로 더욱 안심 사용 전기 코드를 꽂고 빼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 세상 편해요 충전 시켜놓고 매일 쓰고 있어요 무선이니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언제 어디서나 컴팩트한 사이즈로 천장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세척도 쉽고 간편하게 이 치장 다치기 본체 대용 용기 충용 용기 회전 칼날 충전 usb까지 이모드를다 기적 초파격가삼9 구천 0백원 잠깐 구매 고객 천 원. 이지창 체칼을 하나 더깎기도 선수 재채기도 선수 자꾸 스마트해서 요리할 때마다 쓰게 되는 편리함 이지창 다치기에 이지창 체칼까지 모두 다 드리면서 3 9구천0원원 지금빨리 주문하세요 하나 우선이니까 바로바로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바로! 번거로움 없이 바로바로 바로! 눈으로 확인하면서 크기 조절 내맘대로 돌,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바로 대형, 중형, 크기별로, 용도에 따라 사용 가능. 많은 용량의 김치 양념부터 적은 용량의 마늘 다치기까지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바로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다치자마자 그대로 요리. 새 컴팩트하게 편리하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가서, 여행가서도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나, 에 소! 천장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큰 밑속에는 귀찮아서 잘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지장다지기는 무선인데도 강력하고 세척도 간편해서 너무 편해요. 딱, 누르기만 하면 알아서 다쳐주고 으깨주고 섞어주는 쉽고 빠르고 강력한 이지짱 다지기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바로 다치자마자 그대로 요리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다치니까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굵게 다치고 가늘게 다치고 갈아버리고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다진 마늘 사치 않아도 깐 마늘 통째로 우선이니까 그 자리에서 대형 용기로는 생고기 다져서 만두소 만들어. 만두도 예쁘게 피쳐먹고 고추양념도 맨 손으로 안심하고 건강하게 중형용기로는 야채 다져서 볶음밥도 뚝딱 소화 잘 되는 야채죽도 간편 뚝딱 계란말이도 예쁘고 맛있게 마늘 바로바로 바로! 파 바로바로 바로! 양념 다지기 굿 작지만 강력한 모터 삼중 배우리날 녹슬염이 없는 스테인리스 소재 무선 충전 시스템 4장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로 더욱 안심 사용 전기 코드를 꽂고 빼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 세상 편해요 충전시켜놓고 매일 쓰고 있어요 무선이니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가서, 여행가서도 언제 어디서나 컴팩트한 사이즈로 천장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세척도 쉽고 간편하게 이지창 다치기 본치 대용 용기 충용 용기 회전 칼날 충전 USB까지 이 모드를 다 기적 저 파격가 삼만 구천 팔백 원 잠깐 구매 고객 전원 이지창 체크를 하나 더깎기도 선수 재채기도 선수 자꾸 스마트해서 요리할 때마다 쓰게 되는 편리함 이지창 다치기, 에 이지창 체크할까지 모두 다 드리면서 39,800원 지급 빨리 주문하세요. 하나, 무선이니까 바로바로 바로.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바로. 번거로움 없이 바로바로 바로. 눈으로 확인하면서 크기 조절 내맘대로 둘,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바로. 대형, 중형, 크기별로 용도에 따라 사용 가능. 많은 용량의 김치 양념부터 적은 용량의 마늘 다지기까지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바로 색 변할 일도 없고 늘신선하게 다지자마자 그대로 요리. 새 컴팩트하게 편리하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에나 쏙천짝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큰 믹서기는 귀찮아서 잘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지짱 다지기는 무선인데도 강력하고 세척도 간편해서 너무 편해요 많은 용량의 김치 양념부터 적은 용량의 마늘 다지기까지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바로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다지자마자 그대로 요리 마늘 바로바로 바로바로 양념 다지기 굿 무선이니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언제 어디서나 세척도 쉽고 간편하게 대형 용기로는 생고기 다져서 만두소 만들어 만두도 예쁘게 비춰 먹고 고추 양념도 내 손으로 안심하고 건강하게 중형 용기로는 야채 다져서 볶음밥도 뚝딱. 수와 잘 되는 야채 적도 한편 똑딱 계란말이도 예쁘고 맛있게 마늘 바로바로 파 바로바로 양념 다치기 굿 이지창 다치기 본체 대용 용기 충용 용기 회전 칼날 충전 윈스비까지 이모드를다 기적 초파격과 삼9 구천팔백 원 잠깐 구매 고객 전 원. 이 지창 체크를 하나 더깍기도 선수 재채기도 선수 자꾸 스마트해서 요리할 때마다 쓰게 되는 편리함 이 지창 다치기 이 지창 체크까지 모두 다 드리면서 39800원 지급빨리주문하세요